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슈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도 마인크래프트 PE 실험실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카일선 샌드님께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. 에러 만들어주세요. S, K 이렇게 하고 어, 영어만 막, 쳐, 아, 막 쳐요. 어, 영 점 십칠 점 영 가능. 네, 이게 에러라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처음이라 S 하고 K. 오, 참 뭐야 이거?
오, 참 뭐야 이거?
막 이상한데 막. 막 영어 막 쳐볼게요. 우와. 다음. 뭐야. 아, 이거 막 변, 변하는데요? 막 물음표 막 이런 거 막 있고. 어, 뭐야 이거? 네, 이게 에러라고 합니다. 와, 신기하네. 이 채팅창에도 쳐볼게요. 근데 채팅창에도 이렇게 되는데요. 이렇게 눌러보면, 우와, 신기하다. 막 변하네? 우와, 야, 뭐야 이거? 막 변하는데? 네, 신기하죠 엄청. 네, 이상 재료였고요. 여러분들도 저, 제가, 제가 지금 주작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진짜 못 믿겠다 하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. 어떻게 하냐면요, 어, 이거 S를 이렇게 꾹 누르신 다음에 이거 선택해 주시고 K 누르시면 되는 건데, 여러분들 진짜 못 믿겠으면 직접 해보세요. 네, 진짜 신기합니다. <laughs> 네, 이상 재료였습니다.